오셨습니다. 라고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고 복된 날이 되어지도록. 네, 우리 아이들도 예배를 아주 잘 드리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아주 아름다운 모습으로 드려지고 있습니다. 네, 스킨십 하는 거예요. <laughs> 여기 쳐다보고. 언젠가 인천 대공원에 산책을 갔었습니다. 화장실에 들어갔다가 나오는데 창문에 큰 광고 전단지가 붙어 있었어요. 그 내용을 보니까 잃어버린 아이를 찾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사례금 백만 원. 이 아이 찾으면 백만 원 후의 사례하겠습니다. 그거 보는 순간 큰 글씨만 봤는데 아이를 잃어버린 부모의 마음 얼마나 아플까? 그래서 자세히 가가지고 살펴보니까 어떤 전단이었냐면 한번 비춰봐 주실래요? 잃어버린 아이를 찾습니다. 연락처, 전화번호, 사례금 백만 원. 잃어버린 우리 아이를 찾아주시면 반드시 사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천대공원 내 호수 근처 한 살 비송 풀이채 암컷입니다. 흰색이고 몸무게는 오 킬로그램 정도입니다. 인천대공원에서 목줄이 풀리면서 잃어버렸어요. 잃어버릴 당시 옷은 입고 있지 않았습니다. 제발 찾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고 전단지를 붙인 거예요. 저는 그거를 보는 순간 의아해하면서도 여러 가지를 느끼게 하는 전단이었어요. 남들이 볼 때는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왜? 강아지를 누구라고? 아이라고. 강아지는 강아지지 아이인가? 이럴 수 있는데. 또 어, 사례금이 얼마라고? 백만 원. 강아지 사는데도 백만 원이면 두 마리도 살 수 있을 낀데 백만 원씩까지도 사례비를 주면서 저 잃어버리는 강아지를 찾고 있는 주인. 뭐 때문일까? 남들이 볼 때는 이해하기 어렵지만 그분은 얼마나 간절하고 안타까우면 백만 원의 돈을 투자해서라도 잃어버린 그 강아지를 찾겠다고 전단지를 아내만이 아니었어요. 사방에 붙였더라. 그 이유가 뭘까? 한마디로 말한다면 뭐예요? 사랑이에요.
그만큼 그 강아지를 사랑했던 거예요. 자기 아이와 같이 자식까지 사랑했던 거예요. 그러면 과거에 사랑했던 것만이 아니에요. 지금도 얼마나 사랑하고 있기에 잃어버린 그 강아지를 찾겠다고 저렇게 전단지를 붙였는가. 그 주인은 잃어버린 강아지를 찾고 있습니다마는 성경에 나타나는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누구를 찾고 계실까? 그분은 그 강아지를 찾는데 여호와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무엇을, 누구를 찾을까? 성경 말씀을 쫙 살펴보니까는요, 하나님은 그 무엇보다 사람을 찾고 계세요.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그 무엇보다도 사람을 찾으십니다. 사람을 찾습니다. 성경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가? 곳곳마다 나타나는 것을 보니까는요, 하나님은 참된 예배자를 찾으십니다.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하나님은 참된 예배자를 찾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성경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이 왜 사람을 만드는지 아시나요? 인간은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원숭이가 진화돼 가지고 인간이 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흙으로 그 모양을 만드시고 그 코에다가 하나님의 영인 생기를 넣어서 하나님의 영이신 형상대로 인간을 만들었는데, 왜 자기하고 너무나 닮게 비슷한 하나님 짐승에게는 없는 영을 넣어서 인간을 만드셨나 알고 봤더니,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은 뭐 받으시려고? 예배 받으시려고. 예배란 뭔가? 하나님하고 만나 교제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인데, 누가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나? 우주 만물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나 인간이라는 나를 이 세상에 태어난 것도 하나님이시고, 오늘날까지 먹고 살고 하는 모든 자연의 축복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더 중요한 건 나는 죄를 지어서 하나님이 누군지 모르고 영이 죽어 있었는데 어느 순간 누가 예수 믿자고 해서 따라갔다가 예수 믿겠다고 결정하니 영 안에 눈이 열려서, 아, 알고 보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건 내 죄를 위해서 죽으셨구나. 그만큼 나를 사랑하는구나. 그래서 저 예수님 믿으면 죄 사함 받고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어 언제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나도 천국 가는구나, 영생을 하는구나. 이거를 깨달은 자들이 감사함으로 나와 하나님 앞에 찬송드리고 기도드리고 예물도 드리고 몸도 드리되 하나님 말씀을 잘 경청하는 것, 이거야말로 참된 예배자의 삶이고, 그런 예배 드릴 때 우리 하나님은 최고로 기뻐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인간이 왜 세상에 태어났나? 오늘 또 왜 우리는 존재하는가? 일하고 밥 먹고 그냥 살아가는 것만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이 무엇이냐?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것. 그게 뭐냐? 예배. 오늘도 그래서 여러분, 그 하나님 앞에 나와서 찬송드리고 기도드리고 나의 모든 것 드리면서 참된 예배자로 드려지는 복된 자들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분들이요, 하나님은 여러분과의 만남을 좋아하십니다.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예배하다 보면 하나님을 만나는데, 하나님 만나면 이상하게도 내 마음에 참된 평강이 와주고요, 지금까지 살아가는 나의 삶의 참된 모습을 보게 되고요, 고칠 것을 고쳐가게 돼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예배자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요청하면 우주 만물을 만드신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문제도 도와주시며 새롭게 살 수 있는 사람으로 그분이 바꿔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지금 누구를 찾으냐? 참된 예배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에 통한 구원을 알고 감사함으로 예배드릴 수 있는 사람들. 그래서 우리는 그동안 모였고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분들 앞으로 참된 예배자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두 번째 어떤 사람을 찾으시는가? 성경에 보니까는요, 고린도전서 삼 장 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누구라고요? 동역자. 하나님은 동역자를 찾으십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은 동역자를 찾으십니다. 동역자라는 뜻이 뭐예요? 함께 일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모든 일을 혼자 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을 찾아서 그 사람을 구원해서 그 사람을 훈련해서 무슨 일을 하느냐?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일. 다른 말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일을 하나님은 사람과 함께 일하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을 선택해서 그를 하나님 만나고 은혜 받게 하더니 온 땅 끝까지 이 복음이, 이 좋은 소식이 전파되게 하셨습니다. 한국에 미국으로부터 세계 각국으로부터 선교사들을 찾아서 그 선교사들이 한국에 와서 병원도 짓고 학교도 짓고 교회도 짓고 한국을 오늘날 변화시키는 일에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은 아직도 할 일이 많으신 분인데 하나님은 누굴 찾냐? 나와 함께 가장 인생에 귀중한 선한 일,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되지 않겠냐? 하나님은 그런 일꾼을 찾으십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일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이런 진리를 아는 바울 사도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멘. 그래서 바울 사도는 내가 교회의 일꾼, 교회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을 택해서 그와 함께 가장 선하고 귀한 일을 해나가십니다. 그 중에 그래서 예수님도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네요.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하라. 아멘. 광남교회 성도님들이여, 하나님은 저 수많은 영혼들, 잃어버린 양들을 찾기를 원하시는데, 영적인 영혼들을 추수하기를 원하시는데, 그 일에 동역자로, 일꾼으로, 사역자로 함께 쓰임받는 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초청받아 오셔서 예배드리는 여러분, 하나님은 참된 예배자를 찾으십니다. 뿐만 아니라 함께 일할 동역자도 찾고 계십니다. 잠깐 살다가는 인생, 결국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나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 갔을 때 이 땅에서 누구와 어떤 사역을 동역하고 하는 것이 가장 보람되고 귀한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혹자들은 이런 생각을 많이 하지요. 좋은 회사, 우리나라 사 대 큰 회사에 내가 직원이 돼서 거기서 일하다 간다면 물론 월급도 많이 받고 여러 가지 좋겠지요. 그러나 그게 영원한 것은 아닙니다. 그보다 더 귀하고 값진 일이 있다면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천국을 건설하는 일에 선한 일꾼으로 쓰임받고 간다면 그거야말로 영원한 축복이 아닐까요? 하나님은 과거가 어떻든 은사가 어떻든 잘났든 못났든 하나님은 다 동역자로 부르시는 분이고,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분들 찾으시는 그분 앞에 참다운 만남을 통하여서 남은 인생 언제 세상 떠나도 후회되지 아니한 값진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으로 광남교회에서, 아니 하나님의 교회에서 존귀하게 쓰임받다가는 인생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간절히 찾으시는 사람 어떤 사람인지 아십니까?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가장 간절하게 간절하게 찾는 자는 어떤 자인가? 성경에 보니까요, 하나님은 잃어버린 영혼을 가장 간절히 찾으십니다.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님은 잃어버린 영혼을 가장 간절히 찾습니다. 오늘 아까 읽어드린 본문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누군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들을 찾으려고 이 땅에 내려오신 분입니다. 원래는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그분이 사람의 몸을 입고 사람이 돼서, 표현은 하나님을 너무 닮은 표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신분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오셔서 무슨 일을 하는가? 이 세상의 그 어떤 죄인, 어떤 부족한 자, 약한 자, 모든 인간들을 하나님이 찾으신다는 소식을 전하러 온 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때 병든 자도 약한 자도 가난한 자도 못난 자도, 특별히 사람들이 저 사람은 저거 죄인이야, 저건 죄 많아 하는 사람들도 만나시고 함께 식사도 하고 교제했습니다. 그랬더니 종교 생활만 하던 종교주의자들이, 아니 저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면서 죄가 없는 분이라고 해서 왜 저렇게 죄 있는 사람들하고 어울려? 저 죄 많은 사람들하고 왜 섞어 살고 그들하고 말을 하고 식사를 해? 수군수군하며 비웃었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그 소리를 들으시고 말씀을 합니다. 비유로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의 양을 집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참 깊은 의미예요. 찾아내기까지. 한번 찾다가 못 찾았다고 마는 게 아니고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내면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벗과 이웃을 불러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았다고 잔치하지 않겠냐. 우리는 양에 대해서 잘 이해가 안 됩니다만 그 나라 사람들에게는 익숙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가장 중요한 말씀을 합니다. 칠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합니다. 칠 절이요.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 하리라. 아멘. 이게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에요. 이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어떤 죄인이라도 어떤 약한 자라도 잃어버린 그 영혼 하나 찾기 위해서 아흔아홉 마리의 양을 집에 두고 찾아다니는 아버지의 하나님의 사랑과 마음. 하나님 이런 마음을 가졌기에 오늘 저는 우리 교회는 여러분들을 초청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찾고 계시다고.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집을 나간 아들도 있고 길을 잃고 방황하는 아들도 많고 그 길 잃은 영혼들을 찾으시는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의 표현이 바로 아흔아홉 마리를 두고 한 마리를 찾아다닌다는 목자의 심정을 비유로 예수님은 말씀한 겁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사람을 사랑하시며 사람을 찾습니다. 왜일까요? 사람은 자신이 만든 가장 사랑하는 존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이 만드신 가장 존귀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사람을 찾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다 만들어 놓고 마지막 날 사람 아담과 하와를 만들었습니다. 우리의 인류의 조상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가까이서 살 때는 세상사의 근심, 걱정, 염려, 병, 여러 가지 아픈 문제, 고통 없었습니다. 그런데 마귀의 꾀임에 넘어가 죄를 범하자 죄인이 된 아담과 하와, 그들은 숨게 됩니다. 창피하고 부끄럽고 두려워서 숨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에 있냐? 원어로 이 아담이라는 말은 사람아, 사람아. 오늘도 아무개야, 아무개야, 너 어디에 있니? 아담과 하와는 죄짓고 부끄럽고 창피하고 두려워서 피해서 숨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숨지 말고 피하지 말고 핑계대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와면 그 영혼이 찾은 자가 되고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창피해서 부끄러워서 두려워서 숨었는데 그가 나오자 양 한 마리를 잡아서 가죽옷을 만들어 그에게 입혀줘 창피함과 부끄러움과 모든 것을 면하고 당당하게 살게 만들어줬습니다. 알고 봤더니 이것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입게 되어지는 그리스도로 옷 입는 허물과 죄의 가림을 받는 의의 옷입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이 찾으실 때 숨지 말고 피하지 말고 도망가지 말고 주님의 품에 안기는 영혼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품에 안길 때, 어린 자녀는 엄마의 품에 안길 때 가장 편안하고 부모가 힘이 닿는 데까지 돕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부모는 힘이 한계가 있습니다. 감기 기운 하나도 못 막습니다.
교탕사가 하나도 우리를 못 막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고 인도하고 천국 갈 때까지 지켜주실진데 우리의 영혼을 찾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찾아지는 주님의 품에 안기는 영혼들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참된 예배자를 찾으시며 함께 선한 사역을 할 동역자를 찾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무엇보다도 잃어버린 영혼을 찾으시는 분입니다. 요즘 방송에 보면 실종한 자녀를 찾는 안타까운 광고의 뉴스를 보게 됩니다. 삼십 년 전에 잃어버린 어린애예요. 이제 잊을 법도 한데 삼십 년 전에 놀이공원 갔다가 잃어버린 그 자녀, 부모는 못 잊어요. 그 아이를 찾겠다고 전단지를 만들어서 전국 방방곡곡을 붙이고 고아원마다 다 찾아다니고 방송에도 요청을 하고, 남들이 볼 때는 삼십 년 됐으니 이제 잊어버려. 못 잊는 게 부모의 마음. 저는 그런 뉴스와 광면을 보면서 아, 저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구나. 하나님은 자기의 생명들이니까 저 잃은 영혼들, 더 중요한 건 저렇게 방황하고 세상을 고생만 하고 힘들게만 살다가 마지막 지옥에 간다면 하나님 아버지는 이 땅에서도 행복의 길이 있고 승리의 길이 있고 더 중요한 건 마지막 구원의 길이 있는데 저 영혼들 어떻게 찾을까? 하나님은 지금도 찾고 계시고요. 그 마음을 알길래 저희들도 찾고 있고요. 오늘이 바로 찾으시는 하나님 앞에 품에 안기는, 돌아오는 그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동역자를 찾으시는 그 하나님 앞에 하늘나라 천국 정말 건설의 일꾼들로도 찾아지는 자들이 되어지고, 뿐만 아니라 진정 잃은 영혼을 찾으시는, 새 생명을 주시려고 찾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찾아지는 영혼이 된다면 얼마나 오늘은 인생에 있어서 개인에게 우리에게 복된 날일까. 저는 그래서 오늘 귀한 분 한 분을 소개하며 새 생명 영혼 초청의 영상을 함께 보려고 합니다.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생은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때 갈등하고 방황하고 고민하는 것 같습니다. 첫째는 길을 잘못 들었기 때문입니다. 나는 이 길을 가고 싶었는데 막상 가보니까 그 길이 아니었거나 또는 그 길에서 계속 방향을 찾지 못하고 맴맴 돌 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길이 아닌 길을 가려 하고 길이 없는 길을 뚫어보려고 그렇게 애쓰는 것이지요. 두 번째는 진리를 잃어버렸기 때문이지요. 진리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거짓이었고, 사랑인 줄 알았는데 배신이었고, 진실인 줄 알았는데 허위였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가짜를 붙들고 진짜처럼 목말라 했던 것입니다. 셋째는 잃어버린 생명입니다. 모양은 있는데 생명은 없고, 형태는 있는데 열매가 없는 것입니다. 죽은 나무를 붙들고 꽃을 피우기를 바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인생의 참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한 분이 계십니다. 그분을 만날 때 우리는 잃어버렸던 길에서 등대를 발견하게 되는 것이고, 우리는 거짓과 허위 속에 맴돌고 살았던 자기 자신에게서 진실한 진리와 그리고 빛을 보는 것이지요. 뿐만 아니라 도저히 희망도 없고 도저히 더 이상 갈 길도 없었던 죽음 앞에서 생명을 발견하게 되고 좋아하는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이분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이분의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천 년 전에 마리아의 품에서 태어났지요. 갈릴리 해변에서 자랐고요. 삼십삼 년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비참하게 그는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그분이에요. 왜 그분이 당신의 삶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는 줄 아십니까? 죽었다면 그런 일은 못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다시 살아났거든요. 그때만 살아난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도 살아계시거든요. 여러분, 이분을 만나보면 여러분의 인생이 변할 것입니다.
오늘 그분과의 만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박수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고요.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오백이십팔 장을 부르시도록 합니다.